나 정말 지환 씨한테 팬이에요? 지환 씨는 어떤데요? 한 번도 말해준 적 없잖아.
화난 거 같아서 쫓아가고 기쁜 일 있으면 연락하고 고맙다고 선물 사고 집까지 바래다주고 차현님 말대로 누가 팬한테 이래요. 바래다준 집 앞에서 혹시 다시 나오지 않을까, 나랑 같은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, 왜 불 안 켜지? 망설이고 있나 나처럼? 나 아직 안 갔는데 나오지. 누가 팬한테 그러냐고요. 근데요, 나 차현님이 팬이라고 주장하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. 자기가 팬이라는 사람한테 다가갈 수가 없어요. 그러면 안 되잖아요. 근데 이제 팬이 아니라고 주장해도 내가 뭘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. 한 달 뒤에 떠나니까. 난 늘 받기만 하고 차현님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없고 내가 너무 무능하게 느껴져서 미칠 것 같아요.
나도 미칠 것 같아요. 지환 씨만 보면. 방금은 진짜 미쳤고. 미안해요. 좀 더 좋은 방법 있을 것 같은데 한 달밖에 안 남았다고 생각 드니까 그냥 좀 더 진도를 빨리 뺄 생각.
티비에서 보는 그대 모습은 너무너무 예뻐요. 정말로 보면 더욱 그렇죠. 아무 말도 못하고 혼자 끙끙대는 바보 같은 나의 이 맘 알아줘요.